안녕하세요. 한방 이십사 케이 리샘한의원 천호점 조순금 원장입니다. 오늘은 돌기가 달린 매선으로 리프팅 시술을 하는 것을 보여드릴까 합니다. 이 여자분은 오십 대 초반으로 다이어트 후 살처짐과 팔자주름, 사각턱이 고민이셨는데 자연스럽고 일상 회복이 가능한 리프팅 시술을 원하였습니다. 이 매선은 바늘 끝이 뭉툭해서 멍도 들지 않고 통증도 덜하기 때문에 이 매선으로만 시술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전체적으로 리프팅이 되어 얼굴이 더 작아졌고 특히 팔자주름이 완화되었으며 턱 라인이 이전에 비해 갸름해졌습니다. 지금은 리프팅 효과만 확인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매선이 녹으면서 얼굴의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기 때문에 안색 개선 효과도 있습니다. 이 매선의 특징은 끝이 캐뉼라형으로 해서 뭉툭해요.
음.
그래서 얘가 이제 들어갈 때 혈관을 건드리지 않기 때문에 시술하고 나서도 멍이 들지가 않고 또 할 때도 별로 그렇게 아프지 않는데 어떠세요?
뭔가 이렇게 확 당겨지는 느낌이 네, 있었고 그렇게 아프지는 않았고, 근데 굵잖아요.
예, 예. 음, 음.
그래서 조금 무섭기는 했는데 무서워했던 거에 비해서 전혀, 예.
예, 예. 예. 예.
받고 나서 그 티가 안 나니까 너무 좋아요.
음, 음. 예, 예. 그렇죠. 일상생활에 바로 복귀할 수가 있으니까.
예.
사실 이거 하고 나서 그냥 바로 가셔도 되는데 여기서 지금 막 느낌이 뭔가 좀 당겨진다는 느낌이 좀 들죠?
어, 약간 당겨지는 느낌이 있고요.
음.
처음에 시술 받은 직후에는 이렇게 선이 있는 느낌이었거든요.
응, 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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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
근데 지금은 적응이 돼가지고서 말하거나 뭐 음료를 마시거나 할 때 별다른 음, 불편감은 없어요.
응, 응, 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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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, 시술 만족도는 어떠세요?
이십 대 때를 백 퍼센트라고 <laughs> 치면은 지금은 만족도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?
응, 응.
진짜 오 년이나 십 년 정도는 젊어 보이는 기분이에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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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리고 제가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 항상 여기가 사각턱으로 나와가지고 되게 마음에 안 들었는데 시술 받고 나서 V라인이 된 것 같아서 굉장히 기쁩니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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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